안녕하세요. Astro Serenade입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 더 자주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천 명이 다 돼가고 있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현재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행성의 움직임과 그리고 우리가 겪고 있는 변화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역시 명왕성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명왕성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물병자리에 입궁을 했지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유월까지 명왕성이 물병자리에 잠시 입궁했던 그 삼 개월 동안 챗지피티가 세상을 바꿔놓았습니다. 공기 사인답게 그 변화가 얼마나 빠른지 아마 여러분도 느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명왕성이 염소자리로 역행하다가 물병자리에 다시 입궁한 일월 말에 가장 먼저 들려온 소식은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 칩 이식 성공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우리의 환경이 로봇화되고 기계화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우리에게 마음적인 거리감이 있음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가 땅의 시대에서 불과 공기의 시대로 이동 중이란 얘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앞으로 다가오는 시대는 양자리, 천칭자리, 쌍둥이자리, 물병자리 테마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런 변화의 별 천왕성은 이천십일 년 양자리에 입궁을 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해왕성이 또한 양자리에 입궁을 합니다. 그리고 십사 년간 이천삼십구 년까지 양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천왕성이 양자리에 입궁했던 이천십일 년부터 양자리가 나타내는 내 인생의 어느 한 영역과 관련하여 많은 변화를 겪어오셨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그 변화는 이천삼십구 년까지 계속됩니다. 양자리는 십이 별자리 중에서도 일 하우스를 관장하는데요. 내 자신을 의미하기도 하며 세상에 보여지는 나의 이미지, 우리의 얼굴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내 자신을 표현하고 세상에 내보이고 어느 조직에 속하기보다는 독립적으로 내 갈 길을 개척하는 것이 모두 양자리와 관련이 있는 일입니다. 이천십일 년 이후 소셜미디어가 부상을 했습니다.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 플랫폼이 확산이 되면서 소통과 정보 공유의 방식이 변화를 했습니다. 우리 개개인의 관계부터 정치, 비즈니스에 이르기까지 우리 사회의 다양한 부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스마트폰과 모바일 기술이 발전을 했지요. 이천십일 년 이후에 스마트폰과 모바일 앱의 발전으로 인해서 우리 삶의 일상을 사진이나 영상에 담아 내 자신을 세상에 알리고 표현하는 게 편리해졌습니다.
브이로그나 블로그 활동도 무척이나 양자리와 관련 있는 테마인데요. 양자리는 우리의 외모, 이미지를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에 메이크업이나 외모, 성형수술, 체중관리, 패션과 관련된 블로그, 소셜미디어 테마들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앞으로도 메이크업 기술과 우리들의 소셜미디어 공간은 더 획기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고 또 우리들의 삶을 많이 변화시켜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메타버스는 해왕성 양자리와 더불어 또 다른 우리들의 이미지, 브랜드, 타이틀 변화를 예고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새로운 헤어스타일, 이미지, 옷 스타일로 새로운 메타버스 공간에서 또 다른 나의 이미지를 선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는 쇼핑, 뉴스, 엔터테인먼트, 우리 삶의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들의 삶의 방식을 또다시 변화시켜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양자리의 지배행성은 화성입니다. 화성은 열정, 용기, 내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고 또 표현하고 독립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바를 달성하고자 노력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화성은 전쟁의 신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어느 정도 우리 사회에 갈등이 있을 것임을 말하기도 하고요. 기술, 진보, 혁신을 나타내는 물병자리 테마와 함께 기술적인 발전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인간애를 잊지 않고 더 밝고 따뜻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일 또한 우리에게 남겨진 숙제일 듯합니다. 목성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쌍둥이 자리에 입궁을 합니다. 갑작스런 변화의 별 천왕성도 이천이십오 년에 쌍둥이 자리에 입궁을 하기 때문에 이천삼십삼 년까지 쌍둥이 자리 테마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천왕성은 혁신, 자유, 독립, 갑작스런 변화를 상징합니다. 쌍둥이 자리 영역과 관련하여 우리 사회에 또 우리 개개인의 삶에 이와 관련된 변화가 있을 것임을 말합니다. 쌍둥이 자리는 소통의 별자리이기도 하고 우리의 소셜미디어, 인터넷 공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서로 소통하고 배우고 가르치는 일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어쩌면 우린 새로운 형태의 라이브 뮤직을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메타버스라든가 웹쓰리, 소셜미디어 공간에 전에 없었던 혁명을 보게 될 수도 있겠고요. 교통수단에 있어서도 변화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새로운 에너지원이나 또 전기를 사용해서 석유나 석탄의 의존도를 낮추게 될지도 모릅니다. 국가도 좀 더 작은 지역 단위로 운영될 수도 있고요. 이웃나라와의 관계가 중요해질 수 있겠습니다. 쌍둥이 자리는 처녀자리, 물고기 자리와 사각을 맺습니다. 그리고 사수자리와 대립각을 맺는데요. 별자리들이 각을 맺을 때는 우리 사회에 그와 관련된 변화가 있을 것임을 말합니다. 의료와 관련된 어려움, 해외여행, 무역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고요. 글로벌화보다는 지역경제와 이동, 여행이 활성화되며 물물 교환이나 재활용품의 재사용이 늘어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방식이나 화폐를 다루는 방법에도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교육 시스템도 좀 더 기술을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교육이 선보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별자리와 관련해서 내 인생의 어느 영역에 이러한 테마들이 영향을 주게 될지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보실 수 있도록 또 더 자세한 내용을 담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빕니다.